페미니즘이라는 마, 이게 페미니즘 책이 아니다, 맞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저는
어, 맞아요.
맞아.
거기 그거에 반대를 하는 게 페미니즘 자체를 자꾸 그런 식으로 framing을 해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동의하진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인권이 중요한 거야 라고 하면 이거를 당연하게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받아들이는데 페미니즘이라는 것도 되게 당연한 건데 난 페미니스트야 라고 했을 때 너가?
맞아, 맞아요.
왜? 어디서? 너 왜 그렇게 생각해? 이렇게 어, 너도 뭐 그런 거 활동해? 막 이렇게 나
그러니까요.
케미구나.
근데 근데 내가 어 활동하는 게 뭐가 어떻고?
편안한 줄 알잖아요, 당연히. 응.
뭐 내가 여자니까 당연히 나의 권리를 지키고 내, 내 권위를 위해서 사는 게 당연한 건데 이거를 왜 그렇게 되게 막 radical하고 막 얘는 무서운 애야 이런 식으로 framing을 하, 자꾸 해가는 것 같아, 같아서 뭔가 이게 아 기다 아니다 뭐 페미니즘 도서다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좀 불편한?
이제 붕대감기라는 제목이 뭘까를 고민하면서 읽어, 읽었는데 붕대는 아픔을 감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읽으면서 뭔가 네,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아픔이 무엇일지를 이제 생각하면서 읽어서.
저는 연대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게 되는, 고민하게 만든 책인 것 같아요.
소통하려고 하는 노력을 더 한다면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길어질 수 있는 붕대라고 하고 싶어요.
아.
다들 읽으셔서 아시겠지만 여성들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뭐 페미니즘이라는 게 화두로 떠오른 특히 뭐 이천십육 년 이후에 다양한 연령대의 여성들이 어떤 경험을 하고 어떤 이야기를 갖고 있는지 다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을 보고 어떠셨는지 아니면 이 책을 보고 어떤 궁금한 점이 있었는지 자유롭게 이야기해 주시면은.
되게 금방 읽었는데 힘들었어요. 힘들고 버겁고 저는, 저는 이 책은 그냥 정말 관계도 관계지만 저는 페미니즘에 대한 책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읽었고 <clears throat> 그 안에서 왜 여성이 어쨌든 약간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차별받는 존재로서 서로 연대해도 부족한데 서로 더 날을 세우고 좀 더 이해를 못하고 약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성이 그거를 못해서라기보다는 그냥 사회적으로, 사회적으로 더 예민하게 살아야지만 이 세상에서 뭔가, 어, 제대로 일할 수 있고 제대로 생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발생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연대를 해야 되고 조금 더 보듬어줘야 되고 그렇게 나아가야 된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받았어요. 책을 읽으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읽어보면 전혀 연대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다 다른 사람, 너무 다 다른 쪽에 날이 서 있는 사람들, 혹은 좀 둔한 사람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연대를 해 나가야 되지? 라는 그런 답답함을 같이 답답함이 같이 공존하면서 저는 이 책을 마무리했거든요.
음.
저는 약간 다른 관점을 답답했는데 저는 약간 페미니스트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민감도가 떨어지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뭐 사람의 신념, 여자와 남자에 떠나서 각자의 신념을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있는 캐릭터들 다 극단적인 캐릭터라 저는 그게 오히려 조금 힘들었었거든요.
아.
그래서 페미니스트의 모범 답안은 없, 답안은 없고 이게 남자 여자를 떠나서 그냥 본인의 성향이고 본인의 캐릭터인데 그거를 너무 페미니스트에 맞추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조금 저는 들었었고요.
그냥 사회 전체적으로 이 페미니즘이 흘러가는 방향에 뭔가 그거를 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했던 게 뭐 예를 들면은 같은 페미니즘이더라도 쟤는 왜 화장을 해? 아니면 쟤는 왜 이렇게 radical해? 쟤는 왜 꼭 남자같이 입어? 쇼컷을 해? 뭐 약간 이렇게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서 생각보다 같은 방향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왜 이렇게 갈등이 많을까? 여자들끼리 갈등이 왜 이렇게 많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이 인물들의 에피소드를 봐도 다들 다 다른, 정말 나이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뭔가 처해 있는 상황도 다르고 뭐 그, 그러니까 모든 게 다른데 모두가 다 같은 생각을 할 수 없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뭔가 다른, 그러니까 서로를 깎아내릴 필요도 없는데 뭔가 이거를 보다 보면 여, 인물들이나 아니면 실제로도 여자들이 그러니까 스스로를 검열한다던가 아니면은 다른 여자를 검열한다던가 이런 게 너무 심하다고 느끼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지연 같은 경우도 뭐 막 이제 시위 같은 데도 같이 나가면서 그 시위에서 만난 친구들이 들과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친구들에 비해서는 자기가 조금 너무 아직은 코르셋을 벗지 못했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진경이랑 세연과의 관계를 봤을 때도 서로 진경은 이제 결혼을 하고 안정적인 집이 있고 세연, 세연이 진경은 나를 이해를 못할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짐짓 생각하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너무 그러니까 막 서로 대화를 하기보다는 계속 스스로 검열하고 약간 이런 부분이 이 책을 보면서 아, 이게 약간 갈등의 어떤 요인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냥 서-, 모르겠어요. 이렇게 결론을 짓기는 좀 그렇지만 그냥 다양한 형태가 있다라는 걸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줘야 연대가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게 이 책의 메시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네.
저도 완전 동의하는 게 저는 연대가 꼭 네트워킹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이런 삶의 모습으로 살 수 있다는 걸 일단 뭐 여성들끼리 인지를 하고 서로를 이해를 해야 그거에 공감을 해야 뭔가 그 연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너무 그냥 되게 다 캐릭터 하나하나 공감이 엄청 많이 됐고, 어떤 부분에서 분명 저랑 닮은 점이 진짜 하나하나 다 많은 것 같았고, 실제 저랑 제 친구들이 되게 그냥 얘기를 하는, 저희도 맨날 뭐가 되게 우리가 먼저 예민하게 반응을 해야 돼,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도 저희도 모르게 되게 코르셋을 조이게 되는 거예요.
붕대 감기. 어, 붕대 감기는 그냥 오늘 모임의 의미 안에서 어떤 굉장히 좋은 시작이다. 왜냐, 우리 모임의 시작이기도 했지만 이제 타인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좋은 출발점이 되는 책이었습니다.